네, 안녕하십니까. 광진 벨라듀 지역주택조합 조합원들의 사업 주체가 되어 직접 토지를 매입해 건축비를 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초기 투자 부담금이 낮은 점이 장점이죠. 아파트 설계 과정에서 조합원들이 참여할 수 있어 니즈에 맞는 주거 공간을 마련하기에 용이합니다. 이러한 맥락으로 오늘은 지주택 공급되는 광진 벨라듀를 알아보겠습니다. 서울시 광진구 군자동 341-17번지 일대입니다. 지하 2층, 지상 20층 10개 동으로 674세대가 공급이 되는데요. 연면적은 99,000제곱미터로 용적률 247%, 건폐율 25%의 넉넉한 아파트를 만들어낼 겁니다. 이 아파트를 보면 예전에 어떤 아파트가 생각나죠? 최근에 입주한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가 생각이 나죠. 거기가 같은 사업체이기 때문에 여기도 금방 될 거로 저희는 예상하고 있는데요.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는요, 조합원들 지주택을 매입하셨던 분들의 차익이 거진 15억 이상 차익을 냈다고 하니 그렇게 훌륭한 투자가 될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인데 사업성이 확실해야죠. 그 부분을 꼭 짚어보시기 바랍니다. 주차는 가구당 1.2대 비율로 818대의 주차면이 확보되고요. 지상은 차가 없는 단지로 꾸며져 보행자 안전을 고려했습니다. 차량 출입구 옆에는 전기차 전용 주차구역도 확보하고 있는데요. 일주 확보에 유리한 남서향, 남동향 위주의 배치에 넓은 통경축을 개방감이 극대했는데요. 어린이 놀이터, 운동시설, 중앙광장이 있어 단지 내 피크닉을 즐기기엔 여유로운 일상을 나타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에너지관리, 보안, 난방을 케어해 쓰는 IoT 시스템, 태양광을 활용한 공용부 에너지를 절감하였고 BPV, 온도 조절, 대기 전력 차단, 전열 교환식 환기, LED 센서, 일괄 소등 후 실거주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범죄 예방 설계를 통해 안전한 인프라를 구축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죠. 커뮤니티 시설도 상당히 큰데요. 여기는 부대 복리 시설을 배치하여 다양한 활동을 지원합니다. 약 900평의 커뮤니티 시설이 있습니다. 작은 도서관, 다함께 돌봄센터, 맘스테이션, 어린이집, 시니어존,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등 배치하여 하이엔드 단지에 볼 수 있는 조식 서비스도 도입해 바쁜 아침에 시간을 더욱더 여유롭게 가질 수 있다는 큰 장점 분명히 가지고 있죠. 광진 벨라듀 전용면적 59제곱미터, 84제곱미터가 있는데요. 이런 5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59는 A부터 C타입까지, 84는 A타입, B타입 이렇게 해서 총 5개로 나눠져서 수요자의 다양한 선호를 품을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죠. 최근 서울의 59제곱미터 인기는 상당히 많아지고 있는데요. 84보다 오히려 59를 선호하는 그런 현상이 보이고 있다는 게 요즘 대세의 특징이죠. 59는요, 판상형과 타워형 이렇게 크게 나눌 수 있는데요. 판상형은 포베이, 그 다음 타워형 같은 경우는 주방과 거실이 일치하여 같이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넓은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 요즘 타워형도 인기가 그래서 많아지고 있죠. 84 같은 경우는요, 84A는 판상형, 84B는 타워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모두 다 좋은 구조, 59 타입과 거의 비슷한 구조에 크기만 달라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광진 벨라듀 입지 환경은 우수하고요. 도심과 자연이 어우러진 주거단지로 자연환경부터 도보 거리까지 이동할 수 있는 장점 가지고 있고요. 어린이공원, 구의 야구공원, 중랑천 산책로, 서울숲 아차산 생태공원, 뚝섬 한강시민공원이 있어 자연 친화적인 그린라이프를 누릴 수 있는 장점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자녀교육 여건을 중시하면요, 환금성에서도 중요한 역할이죠. 도보권에 세종초등학교, 장안초등학교, 선화예술 구의, 자양, 건대사대 부속중학교, 건대사대 부속고등학교, 선화예술고, 자양고 등 트리플 학세권을 가지고 있어 안심통학 여건이 잘 갖춰진 지역이기도 합니다. 12년 기본교육과정 등을 통해 안정적인 분위기를 제공할 수 있고요. 차량 이용 10분대 거리에 구의동 학원가가 있어 면학 분위기에도 좋은 유리한 점을 가지고 있죠. 사통팔달 뻗은 교통망도 강점인데요. 지하철 7호선 어린이대공원역, 지하철 5호선 7호선 군자역이 있어 역세권 입지에 다양한 버스 노선이 있어 버스 정류장도 인근에 있습니다. 자차로는요, 동일로를 통한 강남 접근성이 용이하고요. 동부간선도로, 강변북로, 내부순환도로 등 경유해 종로, 여의도 등 서울 주요 지역에 왕래하기 편안합니다. 대중교통과 광역교통망 모두 잘 갖춰져 있는 데다 동서울터미널, 현대화 사업, 군자역 복합개발 등 호재에 예정돼 있어 교통편의 증대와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큰 장점이 있죠. 생활 인프라는요, 성수동 메인 상권에 인접해 있고요. 이마트, 롯데백화점, CGV, 롯데시네마, 강진벨라듀 근처에 있어 쇼핑, 외식, 문화를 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건국대학교 병원, 보건소 가까워 메디컬 서비스 이용도 편리합니다. 군자역 벨라두는요, 무엇보다 현재 조합원들에게 매우 저렴한 그런 분양가를 나타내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서 이 완성이 돼버리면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 맞먹는 그런 차익을 누릴 수 있다는 그게 바로 큰 장점이죠. 아무리 좋은 아파트라도 매매가가 비싸고 분양가가 비싸면 실제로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이렇게 저렴한 서울 아파트를 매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군자역 벨라듀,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 같은 회사에서 운영하기 때문에 여기도 곧 시작을 할 겁니다. 그러면 분명히 큰 시세 차익을 누릴 수 있고요. 일반 분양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 마지막 찬스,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